아이 양육을 맡긴 베이비시터가 집안 물건과 금품을 훔쳐 보관해놨다는 폭로가 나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또 아이를 돌보지 않고 물건을 훔친 베이비시터가 이 주간 일한 일당을 달라고 연락을 보내 분노를 유발합니다. 지난 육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도둑 베이비시터라는 제목의 게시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이 올라왔습니다. 자신이 출산 후 삼십 일 된 아기 엄마라고 밝힌 작성자는 월급 사백만 원에 들어오신 입주형 베이비시터의 도둑질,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한다며 베이비시터가 물건을 훔쳐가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친정엄마가 택배 확인을 하기 위해 문 앞 양수기함을 열어보다가 보따리를 발견했고 그때부터 동영상을 촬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가 경찰에 신고한 것에 그치지 않고 인터넷에 사연을 올린 이유는 문제의 베이비시터가 다른 집에서 일할까봐 걱정이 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보따리에 싸매져 있던 물건들 사진과 함께 그 목록을 나열했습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 명품 지갑, 고가 패딩, 인덕션 전신거울, 냄비, 이불, 심지어 장난감까지 있었습니다. 해당 베이비시터가 이 집에 온 첫날부터 십 일가량 우는 아이는 뒤로 한 채 핸드폰만 보면서 집안 곳곳을 뒤지며 물품을 수색하고 다녔다는 게 작성자 설명입니다. 그러면서 경찰 조사받고 귀가한 것 같은데 처벌될지 모르겠다며 울화통이 터진다. 아이 보는 것도 엉망이라 부탁한 게 한두 번이 아니다. 결국 취소하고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그 하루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말했습니다. 또 베이비시터가 경찰 조사를 받고 삼 일 만에 이 주 동안 일한 임금을 달라고 문자를 보내왔다고 전했습니다. 훔친 것은 미안하지만 돈은 받아야겠다며 계좌번호까지 보냈다면서 울화통이 터진다. 어떻게 하면 정신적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라며 조언을 구하는 글도 게시했습니다. 이어 저희 방 다섯 곳을 안 뒤진 곳이 없고 자주 만지는 용품은 손은 안 대고 가져가도 모를 물건부터 차근차근 챙기기 시작했다며 분노했습니다. 그분이 있었던 전 집분들과 연락을 하고 싶었지만 속에서는 거부하셨다고 전했다며 이 아줌마가 아이를 보러 다른 집에 들어가실까 걱정이 된다. 빨간 줄 그어주고 싶은 마음이다라고 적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월급이 사백이면 적은 돈도 아닌데 남의 집 물건을 훔치고는 뻔뻔하기도 하네요. 강력한 처벌을 해야 합니다. 저런 사람은 두 번 다시 동종업계 일하면 안 된다. 이런 인간은 봐주지 말고 꼭 경찰 신고해서 법적 처벌 받게 해야 합니다 등 분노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